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스한 오후 따오입니다. 어, 오늘은 내자 음성수초항 소식 오랜만에 전해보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내자어항 세팅한 지가 이 년 반 가까이 되어 가는 것 같은데요. 참 음성수초항이라는 게 참, 어, 재밌는 것 같아요. 그 재밌다는 게 그냥 보면 수경이 변해가는지 뭐 안 변해가는지 초가 자랐는지 마는지 잘 느낌이 안 오는데, 몇 달 전에 사진하고 이렇게 딱 비교를 해보면 어, 정말 많이 변해 있는 수경이 참 신기하기도 하고, 어, 재밌기도 하고 언제 이렇게 자랐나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 이쪽에 처음에 세팅을 했을 때 사진 뭐인데요. 그때랑 비교하면 정말 많이 바뀌었죠. 그러고 보면 뭐 제가 특별히 한 건 없는 것 같아요. 뼈대만 만들어주고, 어, 이렇게 점점 수경을 만들어 가는 거는 시간이 알아서 만들어 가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요즘은 이 내자어항 관리를 이 주에 한 번 정도 환수를 하고 있고요. 환수량은 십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일반적으로 환수하는 양에 비해서는 굉장히 작은 양을 환수를 하고 있는데요. 무난하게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러고 보면 환수량을 얼마나 하느냐, 이게 뭐 정해져 있진 않은 거죠. 음, 자기가 운영하고 있는 환경에 맞는 환수량을 찾아가는 것, 그때그때 환경에 맞는 부분들을 찾아가는 것, 어, 물생활에 실력이 늘어가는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조금 드네요. 지난 주말에 이 주 만에 환수를 마치고 어항을 보는데 <laughs> 물론 제 어항이라 그렇겠지만 아 진짜 참 좋다, 어쩜 이렇게 물이 깨끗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집사람한테 아 여보 이리 와봐, 아, 내자어항 수경이 너무 좋다, 같이 보자, 이렇게 우리 짝꿍을 불렀거든요. 우리 짝꿍이랑 이제 앉아서 보고 있는데 <laughs> 우리 짝꿍이 이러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돌 보이시나요? 조금 가까이 해볼까요? 음, 이 돌, 이 돌을 보고, 어, 우리 짝꿍이 어? 돌 새로 넣었어? 처음 보는 돌이네? 이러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근데 이 돌이 처음 세팅했을 때 넣었던 이 년 반이 된 돌인데 <laughs> 아 진짜 우리 짝꿍이랑 저랑 둘이서 아, 한참 웃었거든요. 참 그러고 보면 저는 좋다고 이렇게 뭐 보고 있지만 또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또 뭐 그렇죠. 이 년 반 만에 이 돌을 발견할 정도로 <laughs> 이게 또 관심이 없을 수 있는 거니까. 오랜만에 내자어항 소식 전한다 그래놓고 또 딴소리를 자꾸 하고 있네요. 음성수초항의 큰 매력 중에 하나가 그런 것 같아요. 아, 변하지 않은 듯 변해가는 모습, 그리고 오랜 시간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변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음성수초항의 매력이 아닐까 싶어요. 세팅하기도 물론 편하고, 유경수초항이 좀 관리하기가 조금 어, 좀 번거롭다 싶으신 분들은 음성수초항으로 한번 세팅을 해서 관리해 보셔도 어, 나름 또 오랜 시간 유지하면서 재밌게 관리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에 뭐 여러가지 뭐 일들은 많이 있었어요. 내자어항에 우리 안씨 친구들이 뭐 계속해서 번식을 해주기도 했고, 금붕어, 여기 금, 금붕어 가미 조그만해 금붕어 가미도 그동안 참 많이 자라기도 했고, 카우도, 카우도가 지금 여기, 여기 두 마리가 있는데요. <laughs> 너무 멀리서 찍으니까 카우도가 여기도 한 마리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한 마리, 여기 한 마리, 이렇게 두 마리가 있는데, 우리 카우도 같은 경우에도 저희 집에서 번식한 애거든요. 조그맣던 애가 지금 이렇게 이제 성어가 돼가지고 암놈만 한 마리 있다 보니까 순놈도 한 마리 영입을 했어요. 우리 마나카프루 레드백 엔젤들, 엔젤들도 뭐 잘 살고 있는데, 어, 내자어항에 다섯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또 두 마리가 쌍이 잡혀서 사십오 큐브 어항으로 옮겨주기도 했고요. 금붕어 이쁜이는 뭐 안씨들 먹으라고 준 시금치 지가 다 먹고 <laughs> 잘 살고 있습니다. 우리 안씨 친구들도 지금 밥 시간 돼가지고 밥 주라고 나왔네요. 항상 숨어있던 애들인데, 하여튼 뭐 여러가지 소식들이 있긴 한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한 가지 소식 전해드리고 싶은 게요, 어, 바로 이건데, 미크로소리움 잎이 하나 이렇게 수상엽이 하나 나왔어요. 이거 하나 나오려고 여기 보시면 말라있는 잎들 굉장히 많이 보이시죠? 데려다가 말라버리고 데려다가 말라버리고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하더니, 아, 결국은 이렇게 하나를 쭉 올려주더라고요. 참 꼭 보고 싶었거든요, 그 수상엽을. 이제 앞으로 또 더 많이 나올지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이쪽에 볼비티스 같은 경우에도 수상엽이 하나 둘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조그맣게 나오는 것들 보이시죠? 네. 또 얘들은 또 어떻게 변할지도 궁금하고, 이렇게 소소한 재미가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네. 개인적으로는 볼비티스하고 미크로소리움 수상엽이 나왔다는 거? <laughs> 개인적으로는 가장 기쁜 일인 것 같습니다. 내자어항 소식 전한다고 했다가 또 뭐 쓸데없는 소리 하다가 <laughs> 끝나버린 것 같기도 한데, 네, 여튼 이렇게 지금 내자 음성수초항 그새 또 이렇게 많이 자랐고, 네, 물고기들도 잘 살고 있습니다. 어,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음, 언제나 행복한 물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